안녕하세요 어르신들. 이번 시간엔 저와 같이 주먹 가위보 짝 이걸 해보실 건데요. 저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먹 가위보 짝. 이제 겹쳐서 주먹 가위보 짝. 이제는 눈사람처럼 딱 주먹을 뒤에 올리시고 주먹 가위보 짝. 예, 이 세 가지 동작을 하면서 아빠의 청춘 노래에 맞춰서 하실 건데, 이 동작을 처음에 주먹 가위보 짝 세 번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옆으로 주먹 가위보 짝 세 번 하시고요. 위에 올리셔서 주먹 가위보 짝 이렇게 세 번 하시는 동작을 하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우리 피아노 치는 처럼 손을 풀어볼게요. 네, 우리 뒤집어 딱 주먹 하시, 주먹.
아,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, 아들 딸이 잘 되라고 아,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
박수 한번. 두 번입니다. 이제 겹쳐서 주먹 가위보 자, 이제 겹쳐서
아, 노랭이라 비웃으며 욕하지 마.
주먹 가위보 자, 마지막으로
아직까지 청춘은 있다.
보 자, 올리면서
아, 원더풀 아 원더풀 아빠의 청춘.
브라보 해볼까요? 브라보 브라보
아빠의 인생.
네, 손 한번 털어볼게요. 네, 이후에도 한번 돌려볼게요. 반대로도. 준비하시고
아, 세상 구경 서울 구경 참 좋다마는
자, 자, 한 번만 더.
있어야 제일이지 아, 없으면 산통.
자, 겹쳐서 자,
마음 착한 며느리를
가위보 자, 주먹 가위보 자, 겹쳐서 이제 주먹 가위보 자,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자, 올리면서
소고지 부리다가 큰 코 다쳤 아직까지 원더풀 아빠의 청춘.
옆으로 브라보 해봅니다. 브라보 브라보
아빠의 인생.
잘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